이 영상은 픽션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.
다혜야, 애비다. 이번에 이 애빈 너 다혜에게 매우 실망했다. 그건 바로 너의 음주운전 소식을 들었기 때문이다. 다혜야, 도대체 왜 그랬노? 너개비가 아무리 인륜에 어긋난 컨셉의 영상을 즐겨본다고 한들 네가 그러면 안 되지. 음주운전은 살인행위다. 초범도 엄벌을 해야 된다. 다른 사람의 삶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행위다. 그렇게 너개비가 강조를 했거늘 니는 지금 다른 누구도 아닌 이 애비의 삶을 무너뜨렸다. 그렇게 엄빠 사진 올려가면서 페북 감성 파리질도 해놓고 우째 이런 짓을 저지르노. 듣자 하니까 이태원에서 삼 차까지 달리고 취한 상태로 행패 부리다가 식당 사장한테 쫓겨났다던데 도대체 이게 뭔 개쪽이고 애비가 개를 버렸다고 왜 니가 개가 돼부노. 그러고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일사구 퍼센트. 아니, 민주당에서 정치가 하고 싶으면 애비한테 미리 말을 하든가 아무 상의도 없이 입당 자격증을 따고 그라노. 영 점 영영구 퍼센트만 더 높았어도 민주당 대선 후보의 당대표 자격증까지 합격이다. 검찰 수사 시작하니까 이쯤 되면 막 하자는 거냐면서 은근슬쩍 무연이 삼촌 팔아먹더만 정작 막 하고 있던 건 니였네. 더 이상 참지 않겠다더만 참지 않는다는 게 술 처먹고 운전대 잡는 거였노. 니가 택시비가 없나 대리비가 없나 인쇄랑 책 디자인값 받은 것도 있고 설령 대리비가 모자랐다고 해도 엄마한테 전화해가 보자기에 돈 좀 싸서 갖다 달라 하지. 남의 차를 네 차로 착각하고 열어제낄 수준으로 취했는데 운전대를 잡을 정도면 이번이 처음도 아닐까 아이가. 엄격하게 본분을 지키면서 산다더만 네가 말한 본분은 뿌리가 똥이란 뜻이었나. 하필이면 또 애비가 방주형 일자리 홍보한답시고 개쇼 지랄했던 차로 그런 짓을 했어. 결국 지금 내가 타는 차가 또 도마 위로 오르게 생겼다. 또 과태료도 제때제때 좀 내지. 그걸 밀려가지고 체납된 게 뉴스에 나오고 이 애비가 쪽팔려 죽겠다. 그 와중에 대깨문 병신들은 니 감싸준다고 이태원은 새벽 세 시에 음주단속 잘 안 하는데 니가 경찰 함정에 걸렸다는 둥, 이 애비 대신 니가 예수처럼 희생한 거라는 둥 아주 개족바는 소리들 하던데 이건 뭐 돕겠다는 건지 매기는 건지 시박 알 수가 없네.
하기야 뭐 그런 능지 이슈가 있으니까 내를 지지했겠지만 금마들 깨진 대가리는 이제 평화로운 파키스탄에서도 못 고친다고 본다. 각설하고 네 음주운전은 이미 엎질러진 물이다. 주워 담을 수도 없으니까 처벌 달게 받고 두 번 다시 그러지 마라. 이 채널 주인도 진짜 개같이 가난하기로 유명한데 술 처먹고 대리는 부른다 다이야. 알았지? 혹시라도 방에 들어가면 샤식은 짜파구리로 넣어줄게. 그럼 안녕.